제가 요즘 라이브 영상만 계속 올라가서 짧은 영상 하나 찍을게요. 제가 좀 임팩트 있게 짧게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를 좀 할게요. 예, 말도 좀 편하게 하겠습니다. 예. 음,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로 유튜브를 볼 때 어떤 채널을 즐겨 보시나요? 아마 대다수가 정보를 얻는데 많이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뭔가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고 배우고, 예, 그러려고 아마 유튜브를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한세상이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니까 뭐 욕먹고 다니는 거지, 제가 어디 밖에 나가면 대우받고 살아요. 여러분도 아, 아시다시피 제가 쥐뿔도 없지만, 예, 쥐뿔도 없는 놈인데 밖에 나가면 대우받고 삽니다. 제가 유튜버를 해서, 제가 유튜버라서 영상 찍을 때 뭐 사람들이 뭐 영상 협조해주고 그러신 것 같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만따이 유튜버 아무도 인정 안 해줘요. 그냥 한 세상이 사람들을 대할 때, 그리고 상황에 맞게 적절한 처세, 그런 게 아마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뭐 인터넷으로 뭘 해서 천만 원 벌기, 뭐 쇼핑몰에서 뭐 얼마 벌기, 많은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잖아요. 예, 보시고 정보를 통해서 사회를 습득하시려고 하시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일단 사람과 사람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시려면 인터넷에서 나오세요. 그리고 한 세상을 보세요. 한 세상이 왜 쥐뿔도 없으면서 사람들한테 대우받고 다니는지. 제가 인터넷이니까 욕먹고 다니는 거죠. 어디 나가면 대우받고 삽니다. 쥐뿔도 없어도. 여러분, 부자가 되시려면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매력적으로 보이세요. 정보로, 책으로 배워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티비 한세상 채널 구독 딱 눌러놓고 쥐뿔도 없는 한세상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어울리며 어떻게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끌어당기며 처세하고 다니는지 구독 눌러놓고 확인하세요. 정보, 지식 필요 없어요. 결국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먼저 매력적인 사람이 되세요. 그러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